춘추시대 목숨을 던진 노나라 사관 삼형제. 기원전 사백구십사 년경 노나라 애공 일 년 노애공은 회맹을 위해서 제나라 경공을 찾아갔습니다. 공양전에 의하면 노애공여제 제인사지 참례. 노애공이 제나라에 갔을 때 제나라 사람들이 그에게 예를 범하게 했다. 참례란 신하의 위치에 있는 나라 임금이 상국에 대해 마치 신하처럼 굴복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즉, 노애공이 왕의 격식으로 제나라 임금을 섬긴 것처럼 행동했다는 뜻입니다. 이런 행동은 춘추시대 제후국으로서 엄청난 수치였습니다. 그 후 노애공은 돌아와서 이 일을 기록하지 말라고 사관에게 명령합니다. 하지만 사관은 그대로 춘추에 기록합니다. 사관이 기록한 표현은 아주 짧지만 강렬했습니다. 공회제 후어 협곡. 노애공이 제경공과 함께 협곡에서 회합하였다. 표면상으로는 단순한 사실처럼 보이지만 당시 춘추의 기록 방식에서는 회와 맹의 차이가 중요했습니다. 회는 평등한 국가 간의 회담을 말합니다. 맹은 한쪽이 굴복하여 맹세하는 불평등 조약을 뜻합니다. 즉, 노애공이 굴욕적인 상황에 처했다면 원래 맹이라 해야 했지만 그래도 사관이 일부러 회로 기록하여 그 부끄러운 행위를 축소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애공은 그 일을 기록하지 말라 명했거늘 어찌 감히 임금의 수치를 세상에 남기는가 하면서 분노했습니다. 그리고는 사관을 죽입니다. 죽은 사관은 집안 대대로 사관이므로 둘째 동생도 사관인지라 노애공의 말을 듣지 않고 사관으로서 할 일을 해야 한다면서 형과 똑같이 기록했습니다. 노애공은 분에 못 이겨 둘째 사관도 죽였습니다. 여론도 들끓었습니다. 셋째가 사관 자리를 물려받자 사관이 해야 할 일은 올바르게 적는데 있다고 하면서 죽은 두 형과 똑같이 적었습니다. 결국 노애공은 더 이상 사관을 죽일 수 없었고 그 사건은 춘추에 영원히 남게 되었습니다. 역사의 사실을 그대로 적는 일은 사관만이 할 일은 아닙니다. 작금의 우리의 역사는 백가쟁명으로 옳고 그름 및 조작이 혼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릇되고 왜곡된 역사를 매스컴에 올리는 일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